인도에서요. 무려 383쌍. 와, 383쌍이면 도대체 몇 명입니까? 합동 결혼식을 올렸답니다. 결혼식장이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됐는데 383쌍 합동 결혼식이면 뭐 정신이 없겠죠. 그렇긴 한데 이것 때문만 아니라고요.
단순히 사람이 많아서 정신없슈가 아니라 말 그대로 난리나슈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영상이 마트 세일 코너나 바겐세일 행사장이 아니라 바로 결혼식장입니다.
오.
인도 정부에서 최근 결혼식 비용 마련이 어려운 383쌍 부부를 위해서 대규모 합동 결혼식을 마련했는데 행사가 모두 끝난 후에 참석자들에게 과자를 제공해 줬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너도나도 이 과자 봉투를 잡으려고 달려들었고 현장은 순식간에 전쟁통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과자를 들고 도망치던 남성과 부딪혀서 어린아이가 뜨거운 커피에 화상을 입기도 했다고 합니다. 좋은 취지로 마련된 행사였지만 마무리는 좋지 않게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결혼식 끝나고 뭐 이렇게 과자 나눠주는데 서로 가져가려다가 저런 일이. 과자가 아니라 부케 때문에 난리가 난 곳도 있답니다. 이른바 부케 쟁탈전이요?
맞습니다. 지난해 외국의 한 결혼식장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하객들이 신부가 던진 부케를 서로 받겠다라고 하면서 그야말로 피 튀기는 쟁탈전 벌인 건데요. 신부가 이제 부케를 던졌잖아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서로 가지려고 쟁탈전을 벌이고 막 들어 누워서 서로의 몸에 막 올라타는 등 과격한 몸싸움까지 벌이는 겁니다. 사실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들이 이런 아수라장이 된 현장을 바라보면서 막 입을 가리기도 하면서 막 크게 놀란 표정도 짓기도 했었거든요.
예.
결국은 저렇게 싸워서 누가 저 신부의 부케를 가져갔는지 이 결말은 알려지지는 않았는데요. 저 좋은 자리에서 저렇게까지 싸워야 했을지 좀 네티즌들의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휴, 저 신부 무서워서 이거 어떻게 <laughs> 결혼하겠나요?